자, 오늘 온 곳 어딥니까?
제육볶음의 성지. 제육볶음을 시키면 2배로 줍니다.
두 배요?
예, 그리고 전국을 통틀어서 제육볶음 여기보다 많이 주는 집 없다. 뭐 이런 제보도 있어가지고.
네. 바로 여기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음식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위에 지금 구름만 없지 거의 산입니다, 산.
전지현 씨 있는 거 아닙니까? 현우야, 미안해.
아니요.
참 옛날 사람이다, 옛날 사람 진짜.
자, 제가 이 음식 식기 때문에 빨리 먹어봐야 되는데,
이게 2인분부터 됩니다. 밑반찬은 직접 하시고 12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네.
자, 마스크를 지금부터 저희가 벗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는 조금 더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제육부터, 제육부터.
너무 맛있는데요?
잡내 하나 없다.
오, 맛있다.
맛있어요. 아. 와, 기름에 간장. 너무 맛있다. 와, 간장 뭘로 만드셨지?
간장이 달달해요.
달달짭짤. 다시 한번 먹어봐야지. 간장.
아, 김이 이러다가 김만 먹고 끝날 수도 있어. 왕왕왕왕왕. 왕왕.
김치를 먹어봐야 돼, 김치를.
와, 끝내준다. 근데 우리가 지금 밑반찬을 먹을 게 아니라 빨리 무덤부터 해치워야 돼.
이거 다 먹으려면 밥 반 숟갈에 제육 두 스푼을 먹어야 돼.
<laughs>
된장찌개, 팽이팽이 팽이버섯.
제육을 먹으러 온 게 아니라 제육이랑 싸우러 온 것 같아. 끝이 없어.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진짜? 어떡하지? 다 먹어야죠 우리도. 다 먹고 와야 돼. 아.
와.
어머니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많이 주셔서 밥이 모자라요.
냉기면 월급 1억이야.
아, 냉기면 벌금 1억이에요?
네.
이야.
뭐 1억이야 낼 수 있죠 뭐. 왜 1억 없어요? 없어?
없어요.
<laughs> 참.
2차전.
아, 지지 않아.
와, 와.
지지 않아.
보통 제육식당 이 정도 나오죠.
안 질 거야.
아, 힘들기 시작했다.
멸치볶음 맛있어.
아니, 밑반찬 다 맛있어. <laughs> 아. 아. 아.
아, 이 정도면 파이팅 했어.
아, 끝났어요. 건더기 다 건져 먹었어요. 땀난다, 땀나. 와. 마지막 주공군.
벌금 안 내려고 다 먹었네?
아.
<laughs> 이렇게 많이 주시면 남아요, 어머니?
몰라, 남들이 어쨌든 20년 이렇게 하고 있어.
<laughs>
근데 여기는 지금 못 사 먹어요. 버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미안하잖아.
어.
밖에 줄 서 있고 그러는데. 아, 나 감당이 안 돼서요.
어제 혼자 하시면 이게 감당이 안 돼.
아, 이게 여기 사장님이 감당도 못하실 뿐더러 대기하시는 손님들한테도 미안하니까 함부로 이렇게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겠다.
일단은
그래, 그렇죠.
예.
예.
저는 뭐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밥이에요.
예.
정말 정갈하게 해주셨고 스타일이 약간 전라도 느낌이 납니다.
맞아요.
전라도 스타일을 보면은 웬만한 음식에 다 깨가 들어갑니다.
깨.
네.
다 깨가 있네?
깨를 다 올려요.
된장찌개도 깨가 있고 밥에만 없습니다.
네. 밥에만 없고 메인이었던 제육볶음이 고추장 베이스에 깻잎이 얇게 썰려서 들어가요.
<laughs>
거기에 잡내를 깻잎과 이런 걸로 좀 잡아주는 것 같고 달달한 베이스가 있지만 질리지 않은 달달함이에요. 아, 뭔가 딱 한 입 들어가자마자 이 침샘을 자극하게 되는 그런 제육볶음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육볶음에 채소가 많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이걸 저희들이 완제육을 할 수 있었어요. 기름 많이 떠있는 그런 제육이었으면 이렇게 쌓아주면 못 먹어요. 잡내가 1도 없어요. 깜짝 놀랐어요. 와, 잡내가 어느 정도 없냐면은, 아, 잡내 나잖아요.
아니요, 이 잡것이에요, 잡것.
아, 잡것이에요?
네.
<laughs> 아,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밑반찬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게 어떤 거였어요?
이거지, 당연. 진짜 맛있어요. 저 처음 먹어보는 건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간장이 아니에요. 단맛이 먼저 치고 들어와서 짠맛으로 끝나요. 희한합니다. 예.
겁나가 어땠습니까?
전체적으로 우리가 다 아는 반찬이고 그런 반찬 맛이지만 상위 레벨 제육은 냄새 민감한 저로서는 거부감 1도 없이 정말 맛있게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잡힌
예.
아,
제육의 맛이었다.
자, 잘 먹었습니다. 끝. 자, 저희들 먹고 나왔습니다.
어머님이 해주신 제육볶음, 그 다음에 어머님이 해주신 밑반찬, 고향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었다.
예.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지금 얼마 전에 교통사고가 또 나셨고 또 이러저런 이유로 지금 건강도 별로 안 좋으셔가지고 이제 상호명이나 그리고 가게 정보에 대해서 비공개를 원하셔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진짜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 이행시 상행시 제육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육.
자, 갑니다.
자, 제,
재수없는 놈아.
아씨, 재수없는 놈이라뇨.
육.
6.
육갑 떨지 마라. 얼굴에서 누가 육갑 잔뜩 떨어놨네.
그만, 그만.
그냥 똥으로 7갑 할까?
와. 아.
지금까지 맛삼이었습니다. 칙칙해야.